일단 오늘 drop knee 동작만 한번 해볼게요. Drop knee 하실 때 지금 평상시에 어떤 웜업을 하면 좋냐면요. 우리가 했던 이 상태에서 이 동작을 해주면 drop knee랑 상당히 비슷해요. 그러니까 앞무릎은 딸려 들어가고 뒷무릎이 떨궈주는 동작이거든요. 요 작업들을 좀 자주 해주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골반을 들어 올리는 작업입니다. Drop knee가. 네, 이 상태에서 놓고 브릿지. 요게 기본적인 힘이고, 그 다음에 유사 동작을 할 때는 이 상태에서 놓고 drop knee 연습해 주시는 거. 이 상태에서. 네, 한 발 앞으로 가서 drop knee 연습. 그 다음에 해야 될 건 이제 일어서서 쓴 자세에서 drop knee처럼 똑같이 고관절을 돌리면서 틀어서 떨궈보는 거예요. 뒷무릎을 떨군다. Drop knee가 무릎을 떨군다는 거거든요. 근데 어느 무릎을 떨구냐면 뒤쪽 무릎을 떨궈요. 그래서 주의할 사항은 뭐냐면 고관절 가동성이 이게 안 돌아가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게 안 돌아가도 딱 걸렸어. 그죠? 이게 가동성 안 나올 수 있잖아요. 딱 걸리면 뭐가 돌아가요? 돌아가지 말아야 될 곳이 어디죠? 무릎이에요. 얘가 안 돌아가니까 그 다음에 무릎이 돌아가 버려요. 근데 무릎은 원래 힌지 관절이에요. 돌아가라고 만든 애가 아니에요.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라고. 근데 워낙 하지 쪽에 체중을 많이 받으니까 그래도 유격이 없으면 다칠 것 같아서 안에서 십자인대가 있고 내외측 인대가 있고 이러면서 살짝 유격을 주는 거예요. 조금이라도 돌아가면 빵 터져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살짝 돌아가게 만들어 놓은 구조인지 절대 돌아가라고 있는 애가 아니거든요. 여기서 drop knee를 할 때 무릎을 돌리는 게 아니라 어딜 돌려? 대퇴에 꽂혀있는 여기 요관절이 돌아서 그대로 들어가서 아랫무릎을 떨구는 작업이에요. 그럼 앞무릎 어떻게 자연스럽게 따라서 구부려주면 돼요. 근데 이게 안 돌아가면 어떻게? 무릎을 더 꺾어버리는 거예요. 왜? 얘가 막히니까 얘가 도는 거죠. 그러면 무릎에 손상이 일어나요. 내측인대라든지 안쪽에 욱신욱신한 느낌이 있다 그러면 십자인대 손상. 바깥 안쪽을 대부분 많이 다치죠. 씹혀 눌리니까 바깥쪽 안쪽에서 많이 이제 이격이 나타나는데, 그럴 때 바깥쪽에 통증이 나타난다 그러면은 약간 바깥쪽 내 외측인대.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고관절 가동성이에요. Drop knee도 뭐든 기술을 잘하려면 고관절이 부드러워야 돼요. 그래서 세 번째 엑서사이즈는 이 상태에서 내가 직접 서서 무게중심 잡고 돌려보는 거예요. 여기서 상체가 흔들리면 안 돼요. 돌려보기, 돌려보기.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내가 돌아갈 때 이건 안 돼요. 이 상태 버텨서 drop knee 그대로 쳐주고, drop knee 쳐주고, 이 상태로 해서 엑서사이즈를 연습해주면 측면 무브에서 제일 많이 쓰는 게 drop knee예요. 측면, 그러니까 정면으로 이렇게 꽃게처럼 다니는 거 말고 측면으로 틀어줄 때 drop knee가 제일 많이 쓰이거든요. Drop knee는 뭐냐, 말 그대로 뒷무릎 떨구는 거잖아요. 보여드리면 이 상태에서 발 놓고 이렇게 갔죠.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한 다리를 뻗고 싶어요. 이렇게 가면 어떻게 해요? 어깨 쪽 부하 많이 걸리죠? 떨어지죠. 그 다음 다시 올라가야 돼요. 골반만 한번 보시면 두 번째는 이 상태에서 발 놨어요. 그 다음 안쪽 무릎이죠. 여기 안쪽의 무릎을 안으로 확 밀어 넣어요. 먼저 얘를 피는 게 아니라 밀었죠. 이 상태에서 골반 올렸죠. bridge up 했죠. 올렸죠. 이 상태로 버티는 거예요. 그 상태에서 다시 한 번 더 쭉. 그 다음 들어오고 여기서 나가고 들어오고 그대로 회전 빵. 그래서 마지막 힐 hook으로 정리. 제가 하려는 거는 첫 동작 드랍인데 틀어서 안쪽에 있는 무릎 깊게 떨군다. 그 다음에 무게중심축을 어디다 두냐면 이 손 있죠. 이 손에 맞춰주는 거예요. 얘가 너무 아래로 깔려도 안 되고 너무 위로 떠도 안 되고 얘랑 같은 라인에. 이게 좋은 게 아까처럼 한쪽 다리를 쭉 뻗어버리잖아요. 그러면 어깨가 그만큼 버텨줘야 돼요. 힘이 많이 들어간다고. 근데 이 상태에서 엉덩이를 올려주잖아요. 그러면 엉덩이와 허리 쪽에서 힘을 받아줘. 이 복부하고 여기서 트렁크 쪽에서 받아주기 때문에 여기 힘이 덜 들어요. 그러니까 잘 생각해 보셔야 될 게 내가 어느 하나를 되게 세게 밀어. 그러면은 어느 다른 부분은 그 힘을 받아주고 있어요. 악순환이야, 악순환. 적당한 게 제일 좋고 작은 근육보다 큰 근육을 써주는 게 좋고. 요거까지가 이제 드랍니 내용이에요. 그러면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하실 때 짝짝 핫 그레이드 연습하실 때는 자기가 만약에 드랍니 동작이 안 돼, 그리고 아니면은 뭐 사이퍼가 안 돼, 뭐가 안 돼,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있으면 자기가 좀 편하게 풀 수 있는 문제에서 그 동작을 과도하게 한번 그렇게 풀어보는 거예요. 정확하게. 그러니까 어려운 문제에서 그걸 풀려고 하지 말고 유사한 동작이 있는 아래 단계 문제에서 정확하게 그 동작을 하려고 연습을 계속 반복해서 하시면 그림만 달라지고 거리만 좀 달라져요. 그러니까 힘이 좀 달라지지만 동작의 정확도는 잘 들어가거든요. 근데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어려운 문제에서 그 동작을 계속 수행하려고 하면 결국에는 언젠가 잡을 수도 있지만 그 전에 다칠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기술이 안 망가져요. 기술이 망가져요. 그러니까 처음에 실수하지 않고 좋은 동작으로 연속적으로 했을 때는 깔끔한 그 동작 기술이 몸에 들어오는데 계속 반복하다 보면 안 되는 동작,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이렇게도 나갔다가 이렇게도 갔다가 이렇게도 나갔다가 난리가 나잖아요. 그럼 이 동작들이 다 내 몸에 배인다고.
그러니까 딱 그냥 정확하게 이 동작을 연습해 놓고 그 다음에 그렇게 연습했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좀 다운그레이드를 해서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